어, 육십구 페이지에 십육 번입니다. 이상확률 변수 x가 있는데 가질 확률이 이렇게 된대. 그러면 저 개념을 모르는 사람은 저걸 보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겠지만 우리는 아, 저거 이항분포 따른다는 뜻이구나. 그래서 B에 있다가 시행 횟수랑 확률 적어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지? 위에 식을 보고 우리가 해석한 거는 네 글자, 그냥 이항분포구나. 이항분포를 띠는 확률 변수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죠. 계속 갑니다. 그러면은 이의 x는 n 곱하기 p인데 그게 일이래. 브이엑스는 n 곱하기 p 곱하기 q인데 그게 십분의 구래. 그럼 엔피가 지금 이니까 이게 없어지는 거야. 아, q가 얼마인지 나왔네. 그럼 p도 얼마인지 나오죠. p는 십분의 일이죠. 그럼 p가 십분의 일이라면 n도 나오죠. n은 십이죠. 다 나왔지, 그러면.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b가 얼마가 됩니까? 십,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한 번으로 갑니다. 자, 이제 이항분포식 자체를 찾았고 요런 이항분포를 띈대. 그러고 나서 얘가 구해달라는 게 뭐냐면 p의 x가 이보다 작다. 작을 확률. 이걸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거는 무슨 말이야? p의 large x가 영이 돼도 되고, 그지? 왜냐면 영부터잖아. 저 위에 나와 있잖아. 그 다음에 p의 large x가 일이 돼도 되죠. 이는 안 된다, 그지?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죠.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된 거지? 계속 갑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어, p의 x가 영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요게 영이란 뜻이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은 독립시행의 확률과 같은 거죠. 그래서 총 몇 번 시행했어? 열 번 시행했잖아. 그러면 십 씨에다가 combination에다가 몇 번 한다고? 영 번. 될 확률 얼마? 될 확률 십분의 일. 몇 제곱? 영 제곱. 십분의 구. 어? 십 제곱. 이거 하러 갑시다. 십 combination 일 에다가 십분의 일 될 확률 몇 번? 한 번. 안 될 확률 아홉 번. 이렇게 두 개 더해주시면 되죠. 따라왔지? 이제부터는 계산이야. 일, 요 일, 그지? 의미 없지? 그러면 십분의 구의 전체의 십 제곱인데 얘를 구 제곱으로 바꿀 거야. 뒤에 거랑 계산하려고. 그럼 앞에 십분의 구가 이렇게 더 밖으로 튀어나오면 되지. 요거 십이죠, 십. 이거 십분의 일이지? 의미 없네, 그지? 이거랑 이거랑 없어져 버리면 되죠. 그럼 얘는 십분의 구의 전체 구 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십분의 구의 구 제곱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십분의 구랑 일이랑 더하면 되니까 십분의 십구가 되죠. 에다가 십분의 구의 전체의 구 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되겠지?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됩니다.